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거제도 날씨는 영상 2도라서 되게 춥네요. 자, 이 앞에 보이는 소나무가 아주 큰 소나무가 있네요. 솔향도 아주 진하게 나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자, 오늘은 남성분, 여성분 전화 교제를 충분히 하고 첫 만남을 가진 후에 그 다음부터 진행이 안 되고 연락이 안 되고 퇴짜 맞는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제가 남성분, 여성분 첫 만남을 갖고 난 후에 전화를 받아보면요, 남성분이 여성분한테 첫 만남을 갖고 온 후에 연락이 안 됩니다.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끝났습니다. 제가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 이렇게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첫 만남을 가졌다는 것은 일단 여성분이 남성분의 호감이 좀 있었으니까 첫 만남을 가졌겠죠. 호감이 없으면 한 번이라도 절대로 만나지 않겠죠. 경제적 앞가림도 되고 인성도 어느 정도 되고 하니까 여성분이 만나줬겠죠. 첫 만남. 그리고는 일회성 만남으로 끝나는 확률이 거의 90% 이상입니다. 그래서 첫 만났다고 해서 남성분이 지나치게 좋아할 일도 아닙니다. 거의 90%는 깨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깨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만나고 그 다음에 1시간, 2시간 실컷 맛있는 거 드시고 실컷 얘기도 잘 되고 해서 통화도 잘 하기로 했다라고 해놔놓고 연락도 안 되고 전화도 받지 않고 끝났습니다. 그 이유를 도대체 모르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남성분이 꽤 많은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첫 번째로는 너무 지나치게 성급하고 조급한 행동을 보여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첫 만남에 나가서 점잖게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이 여성분에게 좀 편안한 어떤 그런 점잖은 모습으로 가야 되는데, 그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다음에 만날 때는 모텔에서 만나자, 다음에 만날 때는 2박 3일 여행을 가자, 이렇게 앞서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앞으로 몇 개월 이내에 동거를 하자, 합치자, 또 심지어 어떤 남자분은 여성분의 집에서 좀 생활하면 안 되냐, 생활비를 좀 줄 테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냐, 이런 얘기까지 하니까 여성분이 그 얘기를 들으면 90% 아니라 99% 싫어하는 것이죠. 정말 아주 그러한 경우는 스스로 남성분이 퇴짜 맞는 어떤 지름길이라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만남에서 해야 될 얘기는 서로서로 전화도 좀 이렇게 하면서 불편하지 않으면 조금 이렇게 편안하게 만남을 이어가도록 하고, 이렇게 좀 점잖은 모습으로 여성분을 배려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비춰줘야 되는데 여성분에게 부담 주는 그런 멘트를 많이 하신다는 얘기죠. 그런 것을 받아줄 여성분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첫 만남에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얘기는 말을 지나치게 많이 하는 남성분, 여성분 좋아하지 않고 퇴짜 놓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2박 3일 여행을 가자. 그 다음에 몇 달 교제하고 합치자. 그 다음에 뭘 내가 해줄 테니까 잘 사귀어 보자. 이렇게 달콤하게 한심 사기 위한 어떤 그런 멘트, 성적인 멘트, 이런 것을 너무 하니까 여성분이 불편해하고 아주 아주 부담스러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만나고 두 번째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거든요. 여성분이 아주 그런 남성분을 싫어하니까요. 그 다음에 또 여성분이 또 남성분하고 첫 만나서 여성분이 남성분한테 퇴짜 맞는 경우도 아주 간단합니다. 여성분이 정말 남성분을 만나러 나올 때는 좀 이미지 관리도 하고 좀 건강 관리도 하고 해서 나와야 되는데, 복장도 아주 진짜 예의 없는 그런 아주 깔끔하지 않는 복장을 입고 나왔다든지, 그 다음에 또 얼굴에 점도 있거나 기미도 있거나 하면 그런 좀 이미지 관리해서 좀 깔끔한 이미지로 그렇게 해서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도 관리를 하지 않고 나온다든지, 그 다음에 또 건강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제대로 걸음걸이도 못 걸 정도로 그런 어떤 여성분도 있어서 정말 계단을 올라가는데도 숨이 찰 정도로 건강 관리를 못하고 체중 관리도 못하고 해서 남성분들로부터 채자를 맞는 것이죠. 그래서 또 여성분이 남성분한테 퇴짜 맞는 또 다른 것은 또, 학과를 조건으로 물질을 추구하는 멘트를 날린다든지 금품을 요구한다든지 뭘 해줘야 된다는 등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어떤 남성분이 거기 여성분을 좋아할까요? 퇴짜를 놓는 것이죠. 그래서 첫 만남에서 퇴짜를 맞는 여성분, 남성분 거의 90%가 퇴짜를 맞습니다. 그래서 남성분은 첫 만남에서 말수를 절대로 많이 하지 마시고 점잖은 모습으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성적인 얘기를 은근히 농담을 하거나 어떻게 다음에 만날 때는 여행을 2박 3일 여행을 가자, 모텔에서 다음에는 만나야 된다, 빨리 합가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다라도 여성분하고 자연스럽게 천천히 진행 사항을 봐가면서 해야 되지, 처음 만나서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떤 여성분이 좋아할까요? 남자분이 아무리 재산이 많고 하더라도 결코 좋아하지 않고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서로 혼자만 그렇게 내세울 게 아니라 여성분하고 함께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여성분이 퇴짜 맞지 않기 위해서는 남성분한테 잘해야 되는데도 잘할 생각은 하지 않고 자기의 윗속만 챙기려고 하고, 뭐를 갖고 와라, 농산물을 갖고 와라, 쌀을 갖고 와라, 쌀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남자분들이 아, 물질 추구한 여성이구나, 꽃뱀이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여성분을 어떤 남성분이 좋아하고 할까요? 퇴짜를 놓는 것이죠. 그래서 첫 만남을 가졌다는 것은 서로서로 약간의 호감이 있었기 때문에 만난 거예요. 여성분도 남성분이 조금이라도 싫었거나 호감이 안 가면 절대로 만나지 않습니다. 왜 귀중한 시간 내서 만나러 나갈 거예요? 안 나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성분, 남성분 첫 만남은 아주 의미가 있는데 거기 중요한 의미 있는 자리에서 본인의 어떤 좋지 않은 습성을 드러낸다든지 해서는 계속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인연을 만나는 것이 쉽지 않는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인연 만나는 것이 쉽지 않더라도 또 이루어지는 분은 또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마음 눈높이를 좀 내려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주장만 내세울 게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 좀 배려하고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어떤 분은 몇 명의 연락처를 받고 전화를 교제를 하고 그렇게 해서 잘 사귀는 분도 계시는데요. 인연이라는 것은 안 될 것 같으면서도 쉽게 되신 분도 계시고, 또 아무리 본인이 노력하고 발버둥 쳐도 또 안 되는 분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자연 순리대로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연 순리대로 가지 않고 빨리 앞서가려고 한다 하더라도 혼자만 가서는 될 일이 아니거든요. 같이 함께 해야 되다 보니까 상대방 입장을 조금 배려도 해 주셔야 되고, 그 남자분은 제가 늘 하는 비유를 쓰는데요. 남자분은 여자분이 여자분을 대할 때 친여동생이다, 좀 부족함이 있더라도 친여동생이다, 또 친누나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대하면 좀 좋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여성분인 입장에서 남자분을 대할 때 친오라버니다, 친남동생이다, 이런 생각으로 대하면 정말 이해가 좀 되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접근하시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의 단점만 계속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단점이 있거든요. 그런 단점을 조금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렇지 않고 본인은 잘났는데 여성분은 못났다. 그 다음에 여성분 본인은 공주처럼 대단한데 남성분은 정말 너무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인연 못 찾고요. 절대로 인연으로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한 마음이 없으면 절대로 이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첫 만남에서 퇴짜를 맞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정말 날씨도 춥고 건강 유념하시고요. 꼭 좋은 인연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